하늘의 별들처럼 해변의 수많은 모래처럼 내 모습 작다 느껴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봐요. 손끝의 지문처럼 그대의 가치는 유일하죠. 주 형상 따라 지음받은 그대는 특별해요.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에 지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하늘의 축복받은 You are special. 키 작은 애벌레가 아름다운 나비로 변하는 시간이 되면 우리들도 그렇게 변하겠죠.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오늘 소생 걷기 캠페인 너무 좋았습니다. 내년에도 함께해요.
오늘 체험 부스도 하고 공연도 와서 재밌었어요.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서 즐겁고 소중한 추억 만들어서 행복했습니다.
우리 산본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게 귀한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제1회 소생 걷기 캠페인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사랑을 모아주시고 또한 헌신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걸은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생명을 살리는 귀한 걸음이 될 것이고 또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발걸음이 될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삶의 자리에서 늘 생명 살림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언제나 기억해요. You're special.